민수기 이십사 장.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끌어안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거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이다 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내 거처가 견고하고 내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에 살 자가 누구이랴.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꿈을 꿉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저 높은 하늘에서 경험되는 나라일까? 성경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경험되는 나라요, 이루어지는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의 꿈을 꿉니다. 아이들이 제잘거리며 뛰어노는 모습, 나이 드신 분들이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평화로운 모습, 그 꿈을 꾸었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자신의 욕망을 따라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길을 가고 있는 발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감겼던 눈이 열립니다. 감았던 이 부분을 성경 아래 주석을 보면 뜬 자라고 말하지요. 눈을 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을 떠 환상을 봅니다. 눈을 떠서 하나님 나라를 보며 그 놀라운 일들을 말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삼 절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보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주일 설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간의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눈이 열리는 사람입니다. 마음이 열리는 사람이지요. 그 사람은 멀리 보고 넓게 봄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이 부분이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눈이 떠지고 환상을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보며 그 나라를 구하는 것이지요. 심지어는 오늘 발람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이런 놀라운 일이 누구에게 일어나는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발람입니다. 이스라엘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하러 가는 사람, 나귀가 말해도 칼을 들고 선 여호와의 사자가 말해도 마음을 돌이키지 않는 사람, 발람이라는 것이지요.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에 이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지요. 구약에 보면 라마 나욧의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의 역사를 보게 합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다는 것을 듣고 그를 죽이러 가는 사울의 군사들이 살기가 등등하여 그를 찾으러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서 그들이 미움이 사라집니다. 시기가 사라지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예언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그것을 선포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이런 나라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심지어 다윗은 평생 다윗을 시기하고 죽이려 다니는 그 사울이 라마 나욧에 갔을 때 그도 변합니다. 그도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지요. 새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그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든지, 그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든지 성령 안에서 변화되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러한 공동체, 그러한 사람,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경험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교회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든지 새로워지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꿈을 꾸며 하나님의 꿈을 말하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